장관님 고생 많으십니다. 그 작년에 저희들이 국가균형발전법을 통과를 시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구 감소로 소멸이 우려되는 지방 도시가 국가로부터 이제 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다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지금 우리 행안부에서는 하반기 중에 인구 감소 지역을 지정할 예정이죠. 지금 어떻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균형발전 특별법 개정에 따라서 그동안 용역을 했습니다.
예. 예.
얼마 전에 용역이 나왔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동안 인구 소멸 지역이라 하지만 명확한 근거에 의해서 지역을 선정할 수 있는 지수 등등이 좀 불명확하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지수를 차용해서 쓰는 등의 사정에 대해서 이번에 지수를 마련해서 일단 소멸 지역을 지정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계획을 세우고 또 여러 가지 지원책을 하는데 다만 균형발전 특별법의 그 개정 내용은 실질적인 조치를 하기에는 조금 부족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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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의원님들이 많은 법안을 발의해 주셔서 의원님들 법안 발의를 포함하고 또 저희들 용역 결과에 따라서 가능한 올 10월 이전에 그 종합적인 대책과 함께 정부 입법으로 정부 안도 현재는 제출할 생각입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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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지금 뭐 국가적 주요 의제로 어떤 지방의 위기, 특히 이제 특히 지역구를, 저희 지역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의원들 같은 경우 보면 현장에서 면 단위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거의 사라지고 있는 이런 현상들이 <clears throat> 현실로 바로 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현재 계획하에 좀 보강을 해서 정말 주요 의제로 행안부에서 좀 강력히 추진을 해야 된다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함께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그걸 보면 지역 주도로 종합 계획을 수립하고 이제 관계 부처가 이렇게 지원하도록 돼 있는데 계획을 보면 이제 기존에 저희들이 좀 했던 거 용역 결과가 나와서 그런 것들이 많이 보강됐다는 건 천만 다행이긴 한데 그냥 이제 과거에 이루어졌던 공모 사업에 대한 어떤 국비 지원이라든지 지자체 뭐 교육문화 SOC 국가 보조 사업 좀 이런 거에 대한 예선 지원 중심에 이렇게 돼가지고는 안 된다. 정말 지역이 어려움에 처하고 있는 뭐 교육문화 생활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일자리 창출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문화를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어떤 문화를 어떻게 잘 유지할 것인지 특화 산업을 육성할 것인지 좀 이런 종합 계획들이 잘 반영이 돼서 행안부에서 특별히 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런 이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좀 종합적인 판단과 철저한 좀 고민이 더 반영이 돼서 잘 집행되도록 장관님께서 특별히 관심을 좀 가져주십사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제 행안부 내에서도 TF를 만들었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용역을 맡기고 나서 용역 결과 나오기 전에 이제 TF를 만들어서 용역 결과에 따라서 물론 재정과 입법이 보완이 돼야 되겠지만 모두가 걱정하는 그럼에도 사실 개선되고 있지 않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한두 군데 그 정도가 아니라 뭐 수십 군데 이상이 지금 다 대상 지역이 되고 있는 현실에서 좀 더 종합적인 대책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그걸 국회에도 제출할 예정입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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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히 관심 부탁드리고요.